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파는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데리고 온 차량은요, 회장님들이 선호하는 차량, 사장님들이 선호하는 차량 데리고 왔는데요. 현대의 그랜저 뉴 럭셔리, <laughs> 발음 봐. 현대 그랜저 뉴 럭셔리 차량이고요. Q 이칠공 등급입니다. 이천구 년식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 외관 디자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나요? 일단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아, 이 인기 있는 껌둥이, 고급스러운 껌둥이 색상이고요. 여기 현대의 엠블럼이 정말 간지가 흐릅니다. 간지가 흐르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램프부터 이렇게 쭉 한번 찍어주시면요, 이천구 년식이잖아요. 근데 관리 상태가 정말 끝내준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하, 손, 제 손 보이시죠? 여기 쑥 들어가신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그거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네, 그 뒤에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에는요, 좀 미-, 여기 좀 장기수가 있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은 그랜저, 하, 사장님들 로망이었죠 옛날에. 네, Q 이칠공 지금도 많이 찾으세요. 지금도 인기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좀 모시고 왔습니다. 뒤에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뒤쪽 공간, 네, 관리 상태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삼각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 보시면 네, 타이어 하나 들어가 있고 스페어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날씨가 오늘 진짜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덥네요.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 하면 이쪽 뒤쪽 테일 램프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뻐. 옆쪽에 이렇게 옆쪽에서 봤을 때는요, 그 보석이 이렇게 삐죽삐죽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주세요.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주시면 차량 관리 상태가 보시다시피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어서 확실한 차량만 지금 찍고 있다는 거 꼭꼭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동 한번 신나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슝. 네, 시동 켰고요. 지금 키로수가요 십이만 이천팔백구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왼쪽 창문부터 슝 내려가고 슉 올라가고요. 그리고 오른쪽 창문 슉 내려가고 슉 올라갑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일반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움직입니다. 쓰리디. 그리고
너도 스스로의 현실은 더 이상
네, 에프엠, 에이엠 소리 잘 나오고 있고요. 에어컨 에어컨 바람도 시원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양쪽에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짠! 컵홀더 쪽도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 되어 있고요. 콘솔 박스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쪽에요 보시면 네, 뒤쪽에 시트적인 부분도 짱짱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네, 여기 볼륨 다 조절 기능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작동은 다 잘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뒤쪽에 블루투스 휴대폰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전자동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작동은 다 이렇게 보이시, 보이시죠? 작동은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나와서 지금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브이식스 엔진으로 되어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 겉벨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한 차량인 거 저 박경은 실장이 보장합니다. 네, 여기까지 봤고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현대 그랜저 뉴 럭셔리 등급이고요. Q 이칠공 차량입니다. 이천구 년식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